자, 304번. 일단 뭐 z가 이렇게 나왔는데요. z 거듭 제곱해서 1인 거를 구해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일단 이 z라는 이 특징 요거 보시면은 얘는 제곱하면은 간단한 놈이다라고 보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z를 제곱하면은 2분의 마이너스 2i여서 마이너스 i가 됩니다. 자, 그러면 z제곱이 마이너스 i인 거고 이걸 가지고 z4제곱은 뭐 마이너스 1, z의 6제곱은 요거를 세제곱하는 거니까 뭐 i, z의 8제곱은 1이라는 거 구할 수 있으니까 z의 8제곱이 1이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주기가 8이다라는 거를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주어진 이 n이라는 놈은 1부터 8까지 대입한 놈이랑 z의 8제곱이 1이기 때문에 뭐 9부터 16까지 대입한 놈이 똑같아질 텐데 여기에서 1이 나오는 놈을 여러분들이 구해주시고 그에 따라 나머지는 뭐 주기를 가지고 처리해달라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z1제곱부터 z8제곱까지 z를 거듭제곱해서 1이 나오는 놈은 여기 z8제곱밖에 없는 게 눈에 보이니까 여기에 있는 이 n은 8의 배수다라고 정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200 이하 중에 8의 배수의 개수는 25개가 정답이니까 답을 25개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네요. 자, 305번. 뭐 요걸 계산해달라는 얘기인데 당연히 뭐 다 하기보다는 규칙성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맨 처음에 i 나오고 i제곱이 마이너스 1이니까 더하기 3 나오고 마이너스 5i 나오고 마이너스 7 나오고요. 그 다음에 4개의 형태 써보면은 9i의 5제곱 마이너스 11i의 6제곱 13i의 7제곱 마이너스 15i의 8제곱 나오는데 요 4개를 그대로 다시 써보면 얘가 9i 그리고 플러스 11 마이너스 13i 마이너스 15 나와서 이 4개를 계산을 해보면요. 얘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i 나오고요. 이 4개를 계산을 해봐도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i가 나와서 아, 4개씩 묶으면은 마이너스 4 마이너스 4i가 나오는구나 라는 걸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생긴 애가 몇 개가 있겠고 그 외에 몇 개가 남았겠구나라는 걸 체크를 해주셔야 되는데 일단 이 전체 항의 개수를 보면은 이 맨 첫 번째가 1이 나오고 그 다음이 마이너스 3인데 3이라고 그냥 할게요. 그리고 5가 나오고 7이 나오고 마지막에 101이 나오는 상황인데 얘가 일단 몇 개가 있는지를 찾겠습니다. 그에 따라 이 4개씩 묶은 게 또 몇 쌍이 있는지를 우리가 구할 수 있으니까 얘가 몇 개인지를 찾을게요. 자, 그러면 여기 요놈에다가 뭐 방법이 뭐 두 가지가 있을 텐데 뭐 일반항을 어떻게 찾을까? 1을 그냥 더할게요. 1을 더하면은 2하고 4하고 6하고 이렇게 따라오거든요. 102까지 이렇게. 그럼 우리는 얘가 2로 나눈 나머지가, 여기를 2로 나누면 51이 되니까 51개라고 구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 전체가 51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주어진 이 4개씩을 묶었을 때 이 4개씩 묶은 거는 전체가 51개니까 12쌍이 있겠죠. 이러니까 12개 있는 거예요, 일단. 그리고 찌꺼기 3개가 남아있을 겁니다. 그럼 즉 그 찌꺼기 3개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생긴 3개가 따라올 텐데 이 형태 i라든지 1이라든지 마이너스 i라는 거, i라든지 뭐 1이라든지 마이너스 i라는 형태는 똑같고 개수만 달라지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 뒤에 찌꺼기 3개를 써보면은 여기가 101이니까 그 앞에는 99, 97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그 앞에는 97i, 여기서부터 차례대로 3개를 쓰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는 99, 마지막에는 101i 이렇게 따라오겠죠. 그래서 그대로 계산을 하면은 마이너스 48, 마이너스 48i, 그리고 요거 먼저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4i 더하기 99가 되는 거니까 그대로 계산합니다. 요거 둘이 더하면은 51, 둘이 더하면은 마이너스 52i, 답은 2번 이렇게 처리가 되겠네요. 자, 306번 f에다가 1부터 16까지를 다 대입해서 더해달라는 문제인데 이것도 일단 뭐 써본 다음에 본인이 알아서 규칙을 찾아야 되는 문제 같습니다. 자, 1을 대입하면은 i-2i 제곱이고요. 2를 대입하면은 2i 제곱 마이너스 3i 세제곱, 3을 대입하면은 3i 세제곱 마이너스 4i 4제곱. 그래서 쭉 대입해서 16까지 대입하면은 이렇게 따라온다는 거죠. 자, 그럼 대입해보면서 이게 규칙을 보면은 여기 이렇게 지워집니다. 지워져요, 이렇게. 그러면 여기 있는 이 16i 16제곱까지는 요 앞에 있는 거랑 다 지워질 거고 결과적으로 i-17i 17제곱만 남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그대로 계산하면은 정답은 10 이게 아니라 <laughs> 정답은 마이너스 16i인가? 네, 얘가 정답이 된다는 거죠. 자, 307번. 자, 일단 여기서 주어진 요놈의 주기가 4라는 게 보이셔야 됩니다. 얘도 이 i에다가 i의 n제곱인데 요놈은 1, 2, 3, 4를 대입한 거랑 5, 6, 7, 8을 대입한 게 똑같은 얘도 주기가 4일 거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주기가 4거든요. 이 전체가 4개씩 반복되기 때문에 이 전체의 주기는 4씩 반복된다라고 해서 이거 먼저 빠르게 읽어주면 좋겠고요. 자, 그에 따라 F2를 구하라고 했는데 선생님은 일단 F1, F2, F3, F4 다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차피 F5는 F1을 대입한 거랑 똑같을 거다라는 거죠. 주기가 4니까. 자, 그럼 1을 그대로 대입하면은 i 더하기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이어서 마이너스 1 써주면 되고요. 2를 대입하면은 i제곱 더하기 i 세제곱 더하기 i 4제곱이니까 마이너스 i.
3을 대입하면은 i 세제곱, i 4제곱, i 5제곱 1 나오고요. 4를 대입하면은 i 4제곱, i 5제곱, i 6제곱 나오니까 얘는 i가 나옵니다. 그리고 실제 5를 대입하면 아마 얘랑 똑같은 애가 계속 튀어나올 거다라는 거죠. 자, 어쨌든 이 상황 속에서 F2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여기 구해놨죠. 정답 되고요. 얘가 의미하는 거는 4씩 반복된다, 주기가 4란 얘기죠. 그래서 니은 동그라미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런 거를 98개를 더해달래요. 그러면 이렇게 4개를 더한 애가 이 98개까지는 이런 애가 98을 4로 나누니까 24개가 있겠죠. 그리고 2개가 남아있잖아요. 그 2개는 얘랑 얘가 남아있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 계산하면 됩니다. 근데 이 4개를 더해주면은 얘가 0이 된다라고 보여서요. 여기는 0 곱하기 24니까 0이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i를 하니까 여기 정답인 거죠. 그래서 D가 또 맞습니다. 답은 5번 이렇게. 자, 308번. N이라는 수의 모든 약수를 A1부터 AK까지라고 할 때 FN을 이 A1, A2가 의미하는 거는 요 n이라는 수의 약수가 따라오는 겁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이 F2의 m제곱 말고 F8이라는 것부터 한번 보면 F8이라는 놈은 이 8의 약수는 1, 2, 4, 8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i에 1이라는 약수, 2라는 약수, 4라는 약수, 8이라는 약수 이렇게 써주겠다라는 것 뿐이에요. 자, 마찬가지 방법으로 F2의 m제곱이라는 거를 써보면은 F2의 m제곱은 요놈의 약수는 1부터 2랑 2의 제곱이랑 2의 m제곱까지 이렇게 따라올 거잖아요. 그럼 얘는 i의 1, i의 2, i의 2의 제곱, i의 2의 세제곱 쭉 가서 i의 2의 m제곱 이렇게까지 따라올 거다라는 거죠. 자, 근데 문제는 이 아래에서 이 위에를 빼서 10이 나온다고 나와 있는데 우린 일단 이놈의 값은 쉽게 구할 수 있죠. 얘가 i고 얘가 마이너스 1, 얘가 1이고 얘가 1입니다. 그래서 계산하니까 i 플러스 1이라고 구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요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서 10이 나와야 되는데 이 파란색의 형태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얘는 i의 1제곱은 i예요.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2의 제곱은 4고 2의 세제곱은 8이잖아요. 그러면 이 뒤에 있는 놈들은 모두 4로 나눈 나머지가 0이기 때문에 얘네들은 다 1이에요. 다 1입니다. 자, 그래서 이 뒤에부터는 다 1, 계속 1이 따라오는 건데 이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서 지금 10이 나온다는 얘기는 이 1이라는 게 사실은 몇 개 있는지를 물어보고 있는 상황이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를 빼볼게요. 자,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면은 i 지워지죠. 그리고 요 1이라는 게 몇 개 있는지를 보면은, 자, 볼게요. 여기가 일단 1부터 2의 m제곱까지. 여기가 2의 1제곱입니다. 이 전체가 m 더하기 1개죠. m 더하기 1개. 근데 그 중에 이 두 개를 뺀 나머지만큼 1인 거니까 얘는 m-1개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요거 다시 계산해 볼게요. 그럼 i 빼기 1 더하기 1이라는 게 m-1개 쓰니까 m-1이다 써주면 되고요. 이 파란색에서 이 빨간색을 뺀 게 10이다라는 걸 그대로 써주면은 파란색에서 빨간색을 빼겠다. 계산해주면은 m-3입니다. 근데 얘가 10이어야 돼요. 그래서 m은 13 이렇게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어? 그냥 m을 구하라는 얘기네. 답은 13 얘가 정답이 되겠네요.